문제 좀 볼까요?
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R을 구하여라. 육 곱하기 오 곱하기 뭐시기를 했는데 백오십이 나왔어. 맞지 않아? 여기는 삼십, 요 정도 해야지 나올 것 같은데. 됐니? R 얼마라고 해야 돼?
삼,
R은 삼이지. 너무 어렵지 않죠? 두 번째 거 볼게요. 오 팩토리얼은 얼마입니까?
백이십,
그러면 백이십을 했더니 이팔팔공이 나왔대. 사 permutation R은 얼마가 나와야 되니 얘들아?
이십사.
이십사가 나와요? 그래서 R은 얼마가 나와야 돼요?
삼.
삼이에요?
네.
왜요? 사 permutation 삼은 사, 삼, 이 얼마야?
이십사.
사 permutation 사는
이십사.
뭐 R은 누구도 돼?
사.
왜 삼이야 이게?
또는 사.
왜? 껍. 다음 문제 볼게요. 엔피알이에요. 네, 이에 N, 엔 마이너스 일 두 개만 해서 팔, N이 나왔네. 엔 마이너스 일은 N 얼마야? N은 구죠?
문제 조건은 잘 봐야 돼. 왜냐면 가끔 이런 걸로 머리 아프게 하시는 분들이 꼭 있어. 이거 안 써서 감점했다고. 이러면 n은 뭐 써야 돼? n은 뭐 써야 돼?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 나중에 틀리지 말라고 일부러 하나씩 다 쓰는 거야. 어. 이렇게 해줘도 또 안 쓰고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럼 이제 뭐 너희들의 선택이니까 아무 말 안 할게. n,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n 마이너스 삼까지는 이십 곱하기 n, n 마이너스 일이래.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약분이 되겠대. 얘도 마찬가지. 연속한 두 자연수를 곱해서 이십이 나왔으니까 누구랑 누구 하겠어? 오 곱하기 사라는 뜻이겠네. 얘가 더 큰 거니까. 그래서 n은 얼마겠어? 계산되니? 설마 이거 나 전개할 생각을 하시는 거 아니죠? n은요? n, n 마이너스 일, 사, n, 이십팔. 됐어요? 어, n, n 마이너스 n 플러스 삼이구나. 어. 그럼 이 정도는 굳이 전개 이 차 번씩 안 풀어도 되죠? 예, 뭐 곱하기 뭐예요?
사,
사 곱하기 칠이겠죠. n은 얼마예요?
사,
n은 뭐라고 바꿔 쓸 수 있어? 여기 육 할까? 이거 어떻게 쓸래? n 마이너스 일 permutation r 마이너스 일. 위에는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밑에는
마이너스
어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 factorial. 네? 됐냐고 아가씨야. 얘는 뭐라고 할까? 그래서 n factorial, 밑에는 n 마이너스.
N
얘들아, 이런 거는 지금 이- 익숙하지 않은 거잖아. 한 번이라도 뱉어봐야 돼. 뱉어봐야지 내가 쓰는 것도 좀 편안하지. 됐어?
음,
아니, 이 정도는 약분이 가능하네. n팩은 n팩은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factorial로 바꿀 수 있잖아.
음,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은 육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하는 순간 n이 보이겠니? n이 얼마야?
네, 유,
연산이 문자가 이렇게 숫자만 있으면 그나마 할만한데 문자가 두 개씩 들어가니까 잘 안 된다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냥 말을 뱉어. 괜찮아. 해야지 된다고. 그러면 삼 곱하기 n이 얼마니까? 오니까 이제 육에서 일 뺐어요. 그리고 R, R은 누구? U permutation R이 되겠대. 되셨나? 어? 일 없어도 되는 거지? 자, 이거 계산 어떻게 합니까? 삼 곱하기
음.
어떻게 바꾸래요? 어떤 계산 쓰라고 하는지 기억나요? 오 factorial, 얘는 오 마이너스 R factorial, 얘는 육 fac, 그리고 육 마이너스 R factorial.
X O 마이너스 육 오
어렵네. 아저씨야, 아저씨가 문과 쪽으로 가고 싶다고 하시지 않았어? 제일 잘해야 되는 거야. 알겠어? 얘는 육 곱하기 뭐라고 해야 돼? 그러는 순간에 여기 여기 이렇게 가볍게 제낄 수 있지. 오, 오 마이너스 R factorial 삼은 얘는 육 됐나요?
네.
육 마이너스 R factorial 쇼, 쇼. 이 곱하기 오 마이너스 R factorial은 육 마이너스 R factorial입니다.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래? 오 마이너스 R과 육 마이너스 R factorial의 관계를 봐야지. 누가 더 큰 거야? 육 마이너스 R factorial을 한번 나열 한번 해볼래? 육 마이너스 R 곱하기 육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 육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이 쭉 가겠지? 그 말은 육 마이너스 R 곱하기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오 마이너스 R 여기다가 그냥 탁 factorial.
음.
되셨어? 이식 다시 갖고 올게. 어려울 것 같으니까 천천히 하나하나 할게. 는 육 마이너스 R 곱하기 오 마이너스 R factorial 쇼, 쇼. 이는 육 마이너스 R, R 얼마? 그래서 n과 r을 다 구했다고 합니다. 됐나요?
네. 맞아.
뭔데?
네 번째
강.
그냥 조용히.
소리가.
아티스트 탁 갈게요.
네.
넌 아니잖아. 왜 네가, 응, 왜 네가 반응해?
그렇죠, 저 아니죠. 상관없어.
어떤 계산을 하라고 했죠? n factorial n 마이너스 r factorial. 됐어요? 여기는요.
이건 무슨 변? 좌변? 이쪽은 우변. 우변 계산 어떻게 해? N factorial n 마이너스 l factorial 곱하기 n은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맞냐 근데?
네. L
n 마이너스 이거 l이지.
네.
내가 문제를 잘못 썼다. 미안해. L이야 L. 여기는 n 마이너스 l factorial. 그리고 밑에는 n 마이너스 l 마이너스 r 플러스 일이니까 n 마이너스 r factorial.
L
됐어요? 자연스럽게 너네들이 뭐가 되고 있어요?
소거.
소거가 되고 있는 게 보이겠죠? 따라서 정리하니까 n팩 n 마이너스 r factorial. 됐어? 이런 것들을 어떻게 쓰냐? 그냥 뭐 무식하게 생각해보자. 영, 뭐 이, 오, 칠 써놓고 대입해보자 이거야. 어, 칠 permutation 뭐가 되는 거야? 오 됐니?
네.
얘는 칠 permutation 뭐가 되는 거야?
이
이 곱하기 얘는
오
칠 빼기 이는 얼마? 오 permutation 얘는 오 빼기 이는 뭐 이게 가, 가능한 이야기다 이거야.
사.
공식을 외워서 쓸 수 있으면 좋은데 공식을 바라지 않을게. 알았어, 쓸게요. 아, 어떻게 하지?
아, 그래.
다음 문제나 보자.
그래, 미안.
아홉 명의 타순이 있어요. 그거를 타순 배치를 하겠대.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일이지. 즉 구 permutation 구를 한다. 구 factorial을 하겠다. 이 정도 외우고 사시면 좋아요. 삼십육만
네?
삼십육만 얼마? 이천인가? 이천 맞구나. 이천팔십팔, 팔십. 그래서 앞에서 문제 했지. 십 팩짜리 뒤에 영 하나 더 붙어 있었지. 기억 안 나나? 이거
네? 아니 근데 내가
여섯 번째 문제 보세요. 뭐라고 돼 있냐? 사람이 다섯 마을의 친구들을 한 번씩 방문할 거래. 즉 마을이 뭐 A, B, C, D, E가 있다 하자. 그러면 방문하는 가지수야. 이것도 말을 바꾼 것 뿐이야. 어떻게 하냐라는 건데 그냥 똑같은 이야기로 이렇게 쓰면 돼.
A, B, C, D를요, 순서를 정해서 줄 세우세요 라는 뜻이지. 그러면 첫 번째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요, 네 가지요, 세 가지요, 두 가지요, 한 가지요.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아까도 말했지만 말만 바꿔놨지 계산하는 게 똑같아. 그럼 그 원리가 뭐냐? 이거 빨리 판단해야 돼. 근데 이게 성미가 좀 불리해. 왜? 국어라서 그걸 어떻게 빨리 판단하는 게 좀 불리할 수밖에 없어. 미안한데. 알겠니? 다음 거 보자. 삼십오 명의 학생이 있대요. 그러니 세 명을 뽑을 거야. 단순하게 생각해서 삼십오 permutation 삼이에요. 그쵸? 뭔 말인지 알겠어? 한 사람이 학습, 반장, 부반장, 학습부장을 다 같이 할 수 없잖아. 그치? 겹치는 것도 아니잖아. 한 명을 뽑았어. 남은 애들 중에 또 하나를 뽑겠지. 즉 삼십오 명 중에 그냥 세 자리 넣겠다 이거야. 여기 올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냐? 삼십오 가지야. 삼십사 가지야. 네, 삼십삼 가지야. 하나, 둘, 세 개, 세 개, 몇 개 중에? 서른다섯 개 중에. 이해됐어? 계산해보니까 얼마나 나왔을까? 삼만 구천이백칠십 가지.
선생님 계산 했잖아. 그니까
여덟 번째 문제 보자. 열 개의 역이 있는 철도 노선이 있어요. 열 개의 역을 뭐 A, 뭐 B, C, D, E, F, G, H 몇 개냐? 여덟 개. I 뭐 역이야 이렇게 있대요. 근데 그 상태에서 출발과 도착을 적은 차표를 몇 가지 마련해야 되냐? 왕복표, 일반실, 특실 구분이 없어요. 그럼 결국은 출발, 도착, 결국에는 또 뭐야? 두 가지 나열하는 방법 쓰라는 거 아니야? 왜? 출발을 A에서 해서 도착을 A에서 한다는 게 말이 되냐? 안 되지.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들어가는 게 몇 개면? 열 개면 두 번째는 아홉 개지. 말만 바꾸었다라는 게 뭔 말인지 알겠어? 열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하겠다? 십 곱하기 구를 하겠다? 라는 거잖아. 이해됐어? 오십 가지. 봅시다. 몇 권이 있대요? N권이 있대요. 일렬로 나열하겠대요. 그냥 단순하게 n 팩토리얼이 답이겠죠. 됐어요?
네.
그 다음에 그 중에 몇 개를 뽑았대요?
다섯
다섯 개를 뽑았대요. 보자.
네. 네.
N permutation 오가 되겠죠. 됐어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몇 개를 뽑았대요?
오,
두 개를 뽑았대요. N permutation 이를 했는데 결과가 n과 엔 마이너스 일을 해서 연속한 두 자연수의 곱이 사십이가 나오는 건 여러분이 알고 있는 n은 얼마겠어?
칠,
안 어렵죠?
됐어? 자, <clears throat> 국어는 케이케이라고 할게요. M이라고 할게요. E라고 할게요. 첫 번째는 수학은 세 개가 이웃한다는 것은 얘네는 반드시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라는 뜻이지. 그리고 나서 나머지 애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몇 가지 덩어리라고 부를 거야?
일곱 개.
일곱 개의 덩어리겠지. 그래서 일곱 개를 먼저 나열을 할 건데 모르면 밑에다 반드시 쓰라고 했어. 그 다음에 얘네들끼리는 수학 세 개끼리 나열하는 가지수가 있겠지. 됐어? 얼마가 나왔을까? 삼만 이백사십. 두 번째, 이번에는 국어는 국어끼리래. 즉 국어끼리를 묶어서 한 덩어리, 또 수학도 수학끼리 묶어서 한 덩어리, 나머지 애들은 알아서 영어책이겠죠. 그지? 덩어리 자체가 몇 개인 거야?
네 개.
네 개의 덩어리에서 각각 애들이 나열되는 것들이 있겠지. 사 factorial, 삼 factorial을 싸그리 곱했겠죠. 얼마예요? 숫자가 재밌죠? 됐어요? 이번에는 수학책은 이웃하지 않도록 하래요. 즉 국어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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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책, 영어책 놔두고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가, 얘는 양 사이즈가 들어간 이유를 알겠지. 아까는 양 사이즈가 안 들어간 이유도 알겠지. 문제 잘 읽어야 돼. 그래서 그러니 얘네들을 나열할 거래. 먼저 얘네들 먼저 나열하면은 여섯 개를 나열할 거야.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색, 일곱 개의 어, 자리 중에 두 개를 들어갈 수 있어. 그 중에 두 개를 선택해라 라는 거지. 이해됐어? 계산을 해봤더니 얼마가 나와?
수학책 세 권 아니에요?
수학책이 세 권인가? 아, 칠 퍼센트는 사 권이다. 미안해. 다음 거 볼까? 원서는 여섯 개가 있대요. 근데 네 개를 뽑을 거고요. A하고 F는 자리가 고정이 되어 있대요. 그러면 우리가 넣을 수 있는 자리가 두 자리야. 남은 원서들은 몇 개 있지? 네 개가 있지. 네 개 중에 몇 개를 뽑을 거래? 두 개를 뽑는다는 이야기지. 즉 여기에 애초에 들어갈 수 있는 사 permutation 일을 모른다고 쳐도 이 두 자리 중에 여기에 나머지 네 가지, 여기에 세 가지 그냥 중학교 개념으로 풀어도 당연히 똑같은 이야기인 거지. 그래서 사 permutation 일을 쓴 거야. 잘 모르겠으면 중학교 개념을 생각하면서 연산을 같이 생각하셔야 되고, 알겠지?
합시다. 십이 번. 일, 이, 삼, 사, 오 일의 자리가 뭐가 되게? 오가 되게 고정하래. 뭐 다른 말로 바꾸면 사실 오의 배수 찾으라는 거랑 똑같은 이야기겠다. 영이 없으니까. 자꾸 말하는 이유는 말 바꿨다고 틀린 문제 아니, 다른 문제가 아니라고. 다 똑같은 컨셉이라고. 알겠지? 몇 자리? 고정은 누구?
네.
그래놓고 나서 이 가지수 세라는 거야? 그냥 뭐 사, 삼, 이, 일 아닌가? 뭐 굳이 permutation 쓰자면 사 permutation 사이고 어차피 사 팩 이고 사, 삼, 이, 일이니까. 그치? 얼마야? 이십. 사. 됐어? 이번에 양 끝에 뭐 하래? 홀수 하래. 숑숑숑숑숑. 여기는 홀수가 홀수가 와야 된대. 됐어요? 그러면 홀수가 몇 개 있냐? 이거 오늘 일테랑 거의 뭐 똑같이 생겼네 생각해보니까. 이 세 개 중에 몇 개를 뽑아야 돼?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으시겠다. 됐니? 그리고 나서 나머지 세 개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네.
그냥 나열만 하면 되지. 두 개 뽑았으니까 하나 남고 나머지 두 개에다가 삼 factorial이지. 얼마야?
삼십육.
삼십이야? 삼십육이야? Thank you. 에라이씨. 삼십삼 번. 부모와 세 아이가 일렬로 섭니다. 어, 그러면 부모님이 어머님, 아버님 한 분씩, 그리고 아이들이 에이비씨라고 하자 그냥. 자, 하나는 강가에서, 하나는 생일이 있는 애, 하나는 디트로이트에서 온 애. 강가에서 온 애도 있어요?
네.
예, 예, 예. From river, 오케이? From Detroit. 예. 왜?
아, 아니에요.
문제 있어요?
아니, 재미 재밌었어요.
아, 네. 근데 부모 사이에 한 명의 아이가 쓴대요. 에이비씨라고 해야지. 뭐 에이에이. 부모님이 계시는데 부모님과 이 사이에 반드시 한 명이 들어가래요. 그쵸? 그럼 나머지 두 아이들은 알아서 서야겠네? 그럼 우리가 생각하기에 덩어리가 몇 개인 거야? 세 개인 거 알겠어? 내가 쳐서 한 게 아니라 니네가 알아야 돼. 그러면 일단 삼 factorial이 되겠지. 그런데 여기에 들어갈 그 아이가 A, B, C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지 않아? 얼마야? 지금 내가 이거 왜 쓰는지를 니네가 밑에 써야 돼 이거. 알겠니? 이 끝인가?
뭐,
부모님이.
자리가
그렇지. 부모님과 부모님이 꼭 부모가 아니라 모와 부로 이렇게 자리를 바꾸시는 가지수까지 있어야 되겠네. 식을 달리 쓰자면 이런 이야기도 가능해. 큰 덩어리 삼 팩, 여기에는 세 명 중에 누구를? 하나를 골라야 된다라는 말도 똑같은 이야기. 어? 아닌데? 잠깐만. 하나를, 여기 삼 팩이 아니죠?
삼백삼,
삼이죠, 삼. 죄송해요. 맞네. 삼 permutation 일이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얘도요. 부모님 위치 바꾸는 이야기도 똑같은 이야기죠. 위에 거는 그냥 중학교 설명하듯이 했고 얘는 고등학교 이야기인 거야. 알겠니? 계산해봤을까?
오십사.
얼마?
네, 오십, 오십사.
오십삼?
사.
삼십육,
응?
삼십육,
삼십육 아닌가?
네, 맞아요.
그러니까 계산 틀렸어?
네.
십사 번. 적어도란 말은 무슨 사건?
여섯,
그렇지. 그러면 얘는 전체에서 누구를 빼는 되는 걸까?
양 끝에
어, 양 끝에 남자를 빼면 되겠지. 몇 명이 줄 설 거예요?
여섯 명,
여섯 명이 줄 설 거고요. 여기에 양 끝에 남자 남자 세는 가지수를 빼래요. 자, 전체는 몇 factorial?
팩토리얼.
육 factorial. 남자들은 남자 남자는 어떻게 세요?
이, 오,
남자 남자가 서는 거예요.
네,
어떻게 세요?
이,
이 팩이죠. 이 팩 끝인가요?
네, 사.
더하기
안쪽에 여성분들이 네 분이 알아서 줄을 서는 가지수 사 팩 곱해서 얘네들을 전체에서 빼라고 합니다. 됐어요? 계산해봤니? 얼마가 나오더냐?
육백칠십이,
육백칠십이. 계산 자신이 없어, 현정이?
네, 네.
가슴이 아프다. 열다섯 번째 문제 볼게요. 일, 이, 삼, 사를 나열해서 만들어진 네 자리 자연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 번 짝수 쓰래요. 이거 거의 오늘 일 대 보는 거랑 똑같네. 짝수가 나오려면 여기는 이가 나오시거나 사가 나오시겠대. 됐어? 첫 번째는 그냥 뭐야? 삼, 이, 일이니까 삼 factorial. 얘도 삼 factorial. 얼마니까? 육이니까 육이니까 일 번의 답은 열두 가지.
이번 이야기. 이천삼백보다 작은 큰 거, 작은 자연수죠. 이천삼백이라면 일로 시작하는 아이들이 있을 거고 이로 시작해서 같은 걸 못 쓰지. 이, 일 땡땡이 있고 이, 이는 없어. 이, 삼은 안 돼. 얘네들만 세라는 거지. 위에 거 몇 factorial?
여기까지.
밑에 거는 그래서 육 플러스 이 얼마?
이 배.
여덟 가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